이곳은요, 그 남천면 구일리 바로 앞산인데요. 그 해발 높이는 한 육백 미터 미만인데, 그 일대 밑에는 큰 돌이 없다가 정상에 올라가니까 큰, 어, 바위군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네요. 그래서 아마 풍화작용에 의해서 중간에 금이 가서 이제 분리가 몇 개, 몇 개 잘라졌는데, 본래는 아마 이 전체가 큰 바위가 굳어져 있는 그런 형상으로 보여집니다. 자, 앞으로 한번 보십시오. 굳어졌고, 어, 이 바위군들이 결국, 어, 어, 갈라져서 흘러내렸던 돌들을 이용해서 팔부능선에 그 이 돌들을 이용해서 퇴매식 산성을 축조하지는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곳입니다. 지금 산성을 쌓았다는 그 일대의 흔적은 정상이나 팔부능선에서는 쉽게 찾아볼 수가 전혀 없습니다. 이 바위의 높이는 줄잡아 한 칠 미터 정도 돼 보입니다. 높이가. 근데 이 전부 띠를 형성하고 있네요. 이런데, 어, 이 바위돌이 결국 풍화작용에 의해서 깨어져서 굴러 떨어졌던 것이 팔부능선쯤에 그 머물러 있던 것을, 어, 옛 그 선인들이 이 지역을 방위하기 위해서 그 팔부능선에다가 이 정상에서 굴러 떨어진 그 바위를 모아서 아마 그 비탈길을 제외하고 그 평지에는 돌로 석성을 쌓지 않았나 하는 그런 것을 추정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 금성산성을 한번 답사를 해보자. 이 금성산성이 경산에 남아있는 여러 자료, 이 자료 중에서도 특히 뭐 구, 어, 현지, 그러니까 천칠백 년도부터 천팔백구십구 년까지 나온 그런 현지와 천구백삼십삼 년도 나온 그 군지, 또 현지, 이걸 총 다섯 개를 망라해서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거기에는 석성이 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, 그리고 그 위쪽에는 또 우물이 있고 기우단이 있다. 산 정상에는 우물터가 있고 거기에는 항상 물이 흘러나오는데 비가 오지 않으면은 거기 가서 기우제를 올렸다 하는 그런 기록이 있고요. 또 어떤 곳에는 석성이 있는데 그 석성을 활용해서 임진왜란 때 왜구와 대항했다 하는 그런 기록도 있습니다. 물론 이것은 천칠백 년도 후반에 편찬된 장산지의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은 그 기록들을 중심으로 해서 그 소중한 마음으로 이렇게 올라갔는데, 저희들이 한 육 부, 칠 부 능선 가까이 와도요, 바위 하나 없었습니다. 전부 어, 마사토로 되어 있는 곳에 나무만 잡목이 자욱했습니다. 그래서 올라가기가 매우 힘들고 옷도 자칫 잘못하면은 그 가시 덤풀 같은 데서 찢어질 가능성이 아주 높았죠. 그래서 우리들은 조심조심을 해서 쉬어가며 올라가는데 약 한 삼십 분 남짓 올라가니까 이제 앞이 보이더라고요. <laughs> 그게 보니까 한 칠 부 능선 되는데 이 산의 높이는 사백삼십 미터가 채 안 되는 그런 산입니다. 그러나 그 칠 부 능선 이상부터는 상당히 가파릅니다. 이 그 각도가 평균 삼십오 도에서 사십오 도에 이르는 그런 경사도입니다. 근데 거기서부터는 거기에는 바위가 불쑥불쑥 이렇게 솟아나 있고, 어떤 바위는 큰 코끼리처럼 이렇게 생긴 바위가 높이가 무려 삼 미터, 어떤 건 오 미터 가까이 높은 바위가 앞을 탁 가렸어요. 그러니까 오를 수가 없죠. 그 둘러도 오를 수가 없고 이쪽을 가도 오를 수가 없고 이쪽 사방은 낭떠러지입니다. 아마 그래서 옛날에 그 낭떠러지를 이용해서 낭떠러지 일부는 토성을 하고 이쪽에 좀 약간 평지에는 또 석성을 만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했더랬었죠. 그래서 한참 올라가다가 이래 보니까 우리 <laughs> 회장님이 정상을 올라가려고 하는데 올라가려면 로프를 가져와가 이렇게 휘 감고 끌고 올라가야 돼요. 그래 올라가야 되는데 그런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올라가기 정말 안 했다는 것입니다. 그래도 용기를 가지고 주변을 그 A주시 이제 관찰을 했고 이랬는데, 어, 경산에는 지금까지 어, 경산 옛 군지, 또 경산 현읍지, 또 경산읍지, 그리고 그 경산은 지명이 여러 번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장산지, 그 밖에도 그 동국 여지성람에 나오는 그런 경산편, 또, 어, 조선 환여성람 등등, 어, 경산에 관한 역사 기록을 적은 그런 현지가 아마 줄잡아 한 육, 칠 편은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쭉 찾아봤는데 그 성에 대한 구체적인 기록이 있습니다. 뭐 예를 들면은 전체 그 돌을 쌓은 그 성의 둘레가 총 몇 척이다 이렇게 했죠. 그 요새 같으면 어 몇 킬로다 이렇게 해서 성을 쌓았다 이런 기록이 있는데, 그런데 그 흔적이 없다는 것이죠. 일부 기록에는 보면 거기 또 산 정상에 굴이 있다, 그, 그 은폐할 수 있는 굴이 있다 했는데 그것도 정상까지 저희들은 그 우리가 올라왔는 그 노선으로는 정상을 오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옆으로 가려고 하면 낭떨어지고 이래서 음, 다음은 방법을 바꿔서 노선을 좀 둘러서 올라가야 될 그런 형태입니다. 그렇게 하려면은 아마 상당한 원거리 등산을 해야 된다, 이런 각오로 올라가야 되는 거죠. 그렇게 해서 그 일부를 보았는데, 그 지방 향전에는요, 이 금성산성 그 옆에 뒤에 보면 욱수동의 망월산성, 고산의 성동산성, 이러한 그 산성을 기점으로 해서 이 구역이 전부 옛날에는 경산 지역입니다. 그래서 이 성에는 특히 임진왜란 당시 왜구를 물리치는, 왜구와 전투하는 그런 성으로 활용했다 하는 그런 기록이 있고, 또 경산에 있는 이번 창의의 어, 안에 서술한 내용을 보면은 또 그 금성산성에도 경산의 의병들이 거기에 주둔하면서 임진왜란 때 왜구가 쳐들어오는 것을 물리쳤다 하는 그러한 어, 향전의 기록을 수록해 놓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진위는 확실히는 알 수 없지만은 어, 이를 좀 구체화해서 어, 연구를 해볼 필요가 있다 하는 것을 느꼈죠. 그래서 앞으로 전문가를 통해서 금성산성, 용산산성 이 두 개소가 그 석성으로 조성되어 있는 경산 유일무이한 그 두 개소의 석조산성입니다. 여기에 대해서 그 역할은 무엇이고 축성시대는 정확하게 몇 년인가 이것을 조금 어, 집대성할 필요가 있다 해서 아마 그 전문가의 연구와 그 향토사가 또 학계의 많은 관심이 필요하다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저희들도 뜻을 같이 해서 현장에 같이 다니면서 함께 연구를 하고 현장 답사를 할 계획입니다. 자, 여러분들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